안녕하십니까. 유안타증권에서 경제분석 담당하고 있는 정원일입니다. 아, 오늘은 수출입 물가와 관련된 내용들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출입 물가가 도대체 어디까지 움직일 것인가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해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은 그런 시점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수출입 물가가 어디까지 움직일지에 대한 뭐 그 궁금증이 좀 계속적으로 이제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끝모를 상승이 진행 중인 그런 부분들, 어, 점검을 해볼 거고요. 특히 수입물가 지수에서 용도별로 분해해 봤을 때 어떤 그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런 그 수출입 물가의 그 상승 특성을 가지고 앞으로의, 어, 우리 소비자 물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어, 좀 언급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물가가 높아지는 가운데 수요가 충족되기 위해서는 결국 소비 재원이 확보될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 어떤 식으로, 어, 진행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점검해 볼 네, 예정입니다. 자, 급등한 시월의 한국의 수출입 물가지수라고 타이틀을 달아봤는데, 자, 그래프를 보시면 지금 현재 이천이십일 년 연중 기준으로 해서 수출 물가지수와 수입 물가지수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높아지고 있죠. 이천십일 년부터 이제 쭉 봤을 때, 어, 거의, 어, 최근 한 십 년 내에 가장 높은 수준의 물, 그 수출입 물가 상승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작년 한 해 동안의 기저효과 충분히 반영되었다고 하더라도 이런 그 수준의 높은 물가 상승률은, 어, 굉장히 그 좀 우려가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출 물가 지수가 지금 이십오 퍼센트 내외, 어, 상승하고 있고요. 수입 물가 지수가 삼십오 퍼센트 정도 지금 상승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이런 재화와 서비스의 가격들이 높아지는 국면에 위치해 있고, 이런 그 소비자 물가와 생산자 물가를 자극할 수 있는 수출입 가격들에 대해서, 어, 조금 더, 어, 반응이 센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출 물가와 수입 물가가 지금 그 빠르게 상승했다고 하는데, 어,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에서 수입 물가가 더 빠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어떤 얘기냐? 우리가 사오는 물가보다, 어, 판, 이 수출 물가라는 것은 쉽게 말-, 얘기해서 한 국가에서 판매하는 가격이고요. 수입 물가는 이제 구입하는 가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원자재를 구입하는 그런 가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원자재를 수입해서, 어, 그 재화를 만들어서 이제 수출을 하, 하는 과정, 이렇게 본다면은 이 수입 물가라는 것은 비용이라고 정의할 수 있겠고요. 이 수출 물가라는 것은 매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용과 매출을 비교해 봤을 때 현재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 지금 수출 물가와 수입 물가의 차이, 차이를 보면은 굉장히 마이너스 영역에, 어, 크게, 어, 위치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얘기는 결국, 어, 매출보다 어, 비용이 훨씬 더 큰 상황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비용단에서의 우려가 많이 진행되면서 결국 한 국가의 성장률을 결정하는 이런 무역 수지 같은 경우도 지금, 어, 동, 그 수출 물가, 수입 물가의 스프레드, 이것과 동행해서 움직이는데 좀 낮아질 가능성을 좀 염두에 둘 필요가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야, 자, 성장률에 있어서, 한 국가의 성장률에 있어서 뭐 소비도 있고 투자도 있고 정부 지출 있겠지만 순수출, 순수출이라는 개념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순수, 무역수지가, 무역수지가 감소하면서 순수출이 낮아지고 이, 이, 이런 부분에 의해서, 어, 성장률에 기여하는 부분도 많이 줄어드는 그런 모습들이 이어질 수 있겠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소비자 물가 측면에서 조금 우려되는 부분들은 어, 비내구 소비재 물가 상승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내구재, 뭐 자동차라든가 가구와 같은 내구재의 물가 상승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 여러 가지 내구재라든가 아니면은 이 기계와 같은 자본재의 물가 상승이 높았는데 최근 들어서 좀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런데 어, 지속적으로 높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바로 비내구 소비재, 뭐 서비스와 관련된 그런 최종 재화의, 어, 수입 물가가 좀 높아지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결국 직결적으로 소비자 물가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지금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굉장히 많이 대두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어, 앞으로 이러한 물가 상승률이 계속 높은 수준을 지속할 것인가, 혹은 일시적인 현상으로, 어, 종료되고 소비자 물가 진정될 것인가, 여기에 대한 논, 논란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어, 뭐 일단 이런 지표들 상으로 봤을 때는 소비자 물가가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이다라는 전망을, 전망하는 것이 조금 더 합당한 방향성이 아닌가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실제로 미국의 지금 씨피, 미국 씨피아이 같은 경우가, 어, 다시 한번 고점을 갱신하면서 최근 십 년간 중에서 가장 높은 수준 계속적으로, 어, 이어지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이렇게 물가가 높아짐에 따라서 결국에는 이런 그 소비자들의 소비 심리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코로나십구 직후에 급격하게 떨어졌다가 다시 좀 반등을 하긴 했는데 올 연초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낮아진 그런 모습들 나타나고 있고, 지금 수치만 놓고 봤을 때 마찬가지로 소비 심리도, 어, 굉장히 낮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소비자 물가가 높아지고 소비 심리가 둔화되는 이런 모습들을, 어, 그 이런 그 소비, 그 수요가 주, 둔화되는 그런 국면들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부분들이 결국 임금 상승이라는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게 어, 살펴봐야 되는 지표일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런 임금 상승이라는 것이 소득이 높아지면서 구매력이 확보가 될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기 때문에 어, 소비가 증가되는 그런 수순으로 이어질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선결되어야 되는 과제는 임금 상승이고, 통상적으로 이런 임금 계약들을 연말 연초에 진행하는 만큼 지금 발표되고 있는 어, 노동시장 지표, 그리고 뭐 특히 임금 상승률 같은 경우에 좀 집중할 필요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인플레이션 문제가 굉장히 많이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조금 더 이러한 그 높은 물가 수준에 위치하는 국면은 좀 장기적으로 이어질 것 같다라는 그런 전망까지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티레이더 유안타 티레이더 투자 타이밍은 티레이더 티레이더 유.